자, 후수입니다. 워낙 마차린 같게요. 자, 상대분 기마 선수 이런 분입니다. 마진출. 자, 빠르게 면포요. 자, 차길 확보. 어, 최근에 연구 이제 하고 있죠. 자, 병 한번 열고.
박상현 만원 타이슨 장기만의 묘수와 재미 수읽기. 구독자 삼천 축하드립니다.
아, 예. 그 상현이의 예, 후원제 감사합니다. 자, 기마가 어, 나왔네요. 어, 한번 띄울 필요 있죠. 아, 그렇게 하고 그 차가 나온다. 예. 아, 좋아요. 그 상이 나갔을 때 변합니다. 자, 그렇죠. 자, 모았을 때 여기에 따른 이제 변화인데요. 그렇죠. 일감적으로 여기 그 추궁 그 하고 싶죠. 그 상이 나온다. 이 정도. 차가 이렇게 올라섰을 때, 자, 어찌 보면 이게 또 하나의 정석인다. 조를 이렇게 올린다. 자, 조를 이렇게 한번 올릴 필요가 있습니다. 어, 계속 그 추궁 그 하기 위해서. 아닌가요? 아, 참네. 이러면은 그 제가 올리고 올리는 수가 어, 가능한데요. 아, 차를 그 씌운다. 이, 그렇죠? 예. 그러니까 자, 한번 올릴 필요 있고요. 어, 이런 식으로. 자, 이 못 올리게 그 하겠습니다. 예, 좋아요. 자, 막아 나간다. 어, 이 정도. 음. 자, 포를 이렇게 건다. 자, 그때는 아, 그냥 무난하게 기폰자 하면 어떨까 싶어요. 자, 이제는 이 상대차가 오면은 어, 기폰자 할 것이고요. 자, 궁을 이렇게 한번 내릴 생각 이제 갖고 있습니다. 자, 궁 한번 내리고, 어, 이 상대분도 어, 침착하게 잘 두십니다. 자, 포가 넘고 상을 쫀다. 어, 상을 이렇게 살릴 필요가 좀 있겠죠. 자, 이러면은 어, 차를 이렇게 한번 쫓아낼 필요가 있고요. 자, 포진상으로 예, 불만이 없습니다. 자, 차가 한 칸 놀랐습니다. 어, 이 정도. 자, 살을 이렇게 단다. 자, 견고하게 살을 이렇게 올리고, 자, 모양 그 조금씩 잡아 이제 나가겠습니다. 음. 이 상대분도 아주 뭐 기본기가 탄탄해요. 자, 여기를 이렇게 모아서 밀겠습니다. 그때는 이, 이런 자리 한번 올리나요? 음, 올린다. 여기 올릴 수가 있다.
네. 자, 뭐 하기포한다. 어, 이 정도. 자, 천천히 한번 가보죠. 음, 아, 뭐 기본기가 탄탄해요, 이 상대분이. 약화를 이렇게 시키고 상이 나간다. 자, 자, 이제는 그 모양을 다 이제 갖춰놨는데요, 저도. 자, 살짝 공격이 좀 필요하죠. 그, 아, 이거 그 약화를 이렇게 한번 시킬까요? 예. 자, 잡을 때 잡고. 자, 물론 뭐 막아 나간다 이 생각은 이제 할 수 있는데, 그 상이 별로 이제 할 게 없네요, 여기서. 그래요, 그 정도인데. 자, 이런 자리 한번 띄우고 싶기도 하죠. 자, 포가 넘고 이런 자리 한번 넘고. 네, 자, 일단은 어, 공성에 붙는다. 어, 이 정도. 네, 그, 그래요. 자, 일단은 뭐 한 칸 정도. 자, 피하고. 음. 자, 여기에 그 한번 칠 수도 있습니다. 이, 이런 수 좀 보시는 것 같은데, 포로. 자, 저한테 반발이 좀 있죠? 어, 마가 그 나가는 반발이 있는데요. 자, 포가 때리면은 마가 그 나가서 이 잡는 게 아닙니다. 차를 걸고 이제 포를 걸고. 자, 그런 수 때문에 당장 이게 안 되는 수고요. 자, 느낌적으로 한번 칠 것 같기도 하죠? 아닌가요? 아, 아닌가? 그 상을 이렇게 한번 건다. 여기를 한번 올려본다. 상을 이렇게 걸어봐야, 자, 빠지면 끝이고요. 이거 올리면 어때요? 아, 예, 그렇죠. 그 정도. 자, 당장 그 한 번 더 올릴 수 있고, 상으로 칠 것 같은데, 그때는 여기를 올리면 잡을 때, 그 상이 잡으면은 여기를 차라리 이렇게 올리고 작게 만들고 잡을까? 자, 그 여기를 이렇게 한번 올려보죠. 자, 올리면 상으로 이렇게 어, 취하면은 이 어쩔 수 이제 없고요. 자, 안 취하면은 다시 한번 올리고 올리겠다. 자, 그, 그러면은 올립니다. 여기를 올렸을 때, 아, 포가, 아, 넘겠습니다. 이 자리에. 음, 올리면 넘겠습니다. 자, 차가 한 칸만 슬쩍 빠지고요. 자, 좀 전에 이렇게 올렸으면은, 자, 포가 넘다, 어, 좀 불편하죠. 아, 그런 식으로. 자, 그 한 칸만 빠질까요? 자, 올리고 싶습니다, 저는. 아, 이 상대분 그 알아요. 아, 이 굉장히 노련한데요? 다, 다 이제 알고 있어. 음.
네, 그 다시 넘죠. 자, 이렇게 하고 밀면은 그 어떻게 되죠? 자, 어찌 보면 제가 이 한 수 좀 버는 이 꼴인데요. 자, 이 밀겠습니다. 아, 이 전투예요, 이제는. 뭐 작겠죠? 자, 이 고동막 그 나온다. 이, 이런 수가 좀 걸림돌이었는데, 자, 크게 뭐 걸림돌이 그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차가 그 조를 그 잠다가 있죠. 네, 그래요. 자, 여기를 잡으면 포로 이 상을 치겠습니다. 아, 올릴까? 자, 올리고, 어, flying knee kick을 한번 날려본다. 자, 올리고 올리는 수가 이제, 어, 보이는데요. 자, 올려보죠. 자, 올렸을 때, 자, 한 번 더 올리겠습니다. 지금도요. 자, 올리는 수가 이제 가능한 게, 자, 포로 취하면 끼우는 수가 있고요. 자, 두 가지 전략이 있죠. 어, flying knee kick이 있고, 자, 그 띄우는 수가 있고. 어? 아, 지금 결행 그 한데, 자, 이거는 그 아까 그 제가 설명드렸습니다. 어, 마가 떠서 차를 걸고, 아, 상대분, 자, 갑자기 좀 흔들려요. 그 상대분 이거, 이거 보신 것 같은데, 자, 순간적으로 좀, 어, 그 못 봤나요? 그렇죠? 이러면은 올리고, 자, 그 이수가 이제 가능하죠? 자, 이 자리 그 붙게 되면은, 어, 불편하지 않을까. 아, 그 순간적으로 좀 그 안 좋아졌어요, 상대분. 그 잘 그 두셨는데, 네. 자, 어, 붙이면은, 어, 마가 그 나오겠습니다. 아, 그러네요. 그 최선인가요? 자, 아낌없이 장군, 어, 포를 이제 받을 것이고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그 시간도 없고. <laughs> 자, 붙여보죠. 어, 이 마가 나온다. 예, 그런 뜻이 그래요. 자, 그 잡죠, 이거는. 자, 마로 취한다. 아닌가? 아, 졸로 취합니까? 자, 붙이고 나서 장군에, 어, 올랐을 때, 야, 이게 그 어찌 보면은, 자, 그 묘수가 좀 나올 수가 있습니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여기 그 붙이는 그 묘수인데요. 그 잡으면은 그 장군의 수가 이 걸린다는 뜻인데, 그렇죠? 그 차장군의, 자, 외길인데, 자, 절묘하게 포장군에, 자, 수고했습니다. 아, 그 기가 막힌 그 한 수가 나왔어요. 그렇죠? 자, 예, 수고했습니다.